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 목련입니다. 명절은 잘 쉬셨습니까? 이제 일상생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부터 출근 다 하시고 일상생활로 돌아와서 모든 분들이 바쁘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저희 집에 핀 사랑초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세이프 플라워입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핀 사랑초예요. 이 아이는 애기 사랑초라고도 하고 도화사랑초라고도 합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웃자라는 아이예요. 이제 조금 열심히 꽃봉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처음에 이 아이가 진딧물이 끼어서 조금 박멸하는데 애를 많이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제서야 새싹을 다시 올려주고 꽃봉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애기 사랑초 이 아이는 구근이 굉장히 작죠. 작아도 새싹을 다 올려주고 꽃을 다 피워준답니다. 이제 옥살리스 종류는 꽃이 거의 져가고 옵투사 종류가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는 옵투사 종류인 선세이드입니다. 꽃이 이렇게 예쁘게 두 송이 먼저 피었습니다. 옆에도 보면은 이제 꽃대를 물고 있는데요. 꽃대들이 밑에서 송송송 작은 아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 새로 들인 시베라이트입니다. 시베라이트는 연분홍색에 가까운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계속 지금 한 달 반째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요. 계속 피고 지고 꽃대를 잘라주니까 연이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선디스크입니다. 선디스크는 선세이드와 거의 흡사하죠. 그렇지만 속에 보면은 암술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꽃은 비슷하지만은 다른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조금 많이 피었어요. 꽃이 지금 많이 피어서 예쁘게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속에도 보면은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2월까지는 계속 꽃을 피울 겁니다. 원래는 저희 집에 사랑초가 조금 늦는 것 같아요. 다른 지역에도 이제 옵투사 종류가 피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사랑초는 옥살리스 종류인 가넷입니다. 가넷은 아직까지 이렇게 꽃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속에 꽃대를 아직까지 많이 물고 있어요. 이 아이는 화이트 마네킨이에요. 화이트 마네킨인데 한 화분에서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 보았습니다. 검색을 해 보았더니 두 가지 색상 다 화이트 마네킨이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원래 새로 들인 아이인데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문라이즈입니다. 꽃이 거의 비슷비슷한 아이들이 많죠. 사랑초는 색상도 그렇고요. 거의 비슷비슷한 아이들이 이름이 다른 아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구매할 때 이 아이를 문라이즈라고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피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렇게 꽃대를 올려줄 텐데요. 예쁜 꽃대를 많이 올려줄 때 다시 한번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 이름은 피치 주스입니다. 원래 새로 들인 아이인데요. 꽃이 지금 딱 두 송이 먼저 피었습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시작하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옵투사 종류는 지금부터 시작해서 꽃이 거의 피기 시작하는데요. 아직까지 꽃대를 물고 있는 아이들도 저희 집에는 좀 많아요. 30가지가 넘더라고요. 제가 정확히 세어보지는 않았는데 원래 좀 더 드린 아이하고 작년에 있던 아이하고 하니까 30 몇 가지가 됩니다. 지금 이 아이도 전부 다 피면은 예쁠 것 같은데요. 꽃이 조금 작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이 아이 이름은 더블 컴프레샤입니다. 겹꽃이에요. 이 아이는요. 이 아이는 꽃대가 굉장히 긴 아이예요. 지금 한 봉우리에 여러 개의 꽃이 피었습니다. 더블이고요. 또 한 봉우리에 여러 꽃이 피었기 때문에 굉장히 활짝 피기가 어려운 아이예요. 그런데 이 봉우리는 지금 거의 다 활짝 피었습니다.
작년에는 이 아이가 꽃이 활짝 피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올해는 이렇게 활짝 피기도 하고 꽃대도 지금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더블 컴프레션은 꽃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지금 보면은 꽃대 길이가 7m 8m 하죠. 이렇게 막 마음대로 이렇게 다 늘어졌습니다. 저희 집에 이런 아이가 또 한 아이 있어요. 세르누아 사랑초입니다. 세르누아 사랑초도 이 아이와 비슷하게 꽃대가 상당히 깁니다. 상당히 길지만은 그 아이도 꽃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는 아이죠. 5단 선반 맨 위에 얹어 있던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촬영하기 위해서 조금 내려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 너무 높은 곳은 촬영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색상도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또 내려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 이 사랑초 이름은 세르누아 사랑초입니다. 세르누아 사랑초도 꽃대가 상당히 길죠. 꽃대가 굉장히 길어서 이 아이는 쳐져서 보거나 안 그럼 꽃대를 전부 다 묶어서 이렇게 보아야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선반 맨 위에 있던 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같이 내려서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 이 아이 이름은 하이엘로우입니다. 하이엘로우도 이제 몇 송이씩 피기 시작하였습니다. 완전히 노란색의 꽃이죠. 위에 보시면은 위에 속에도 지금 꽃봉이 여러 봉이 맺혀 있습니다. 전부 다 피면은 예쁠 걸로 예상해 봅니다. 이 아이 이름은 하이엘로우입니다. 이 칸의 선반 사랑초들은 지금 한두 송이씩 이렇게 피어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안 핀 아이들도 제법 있어요. 꽃대를 지금 올리고 있고 속에서 꽃몽이 맺히면서 키도 같이 크는 아이들도 여럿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좀 활짝 피면 이쁜데요. 아직까지 덜 피어서 좀 덜 예쁜 것 같습니다.
And just glide
이 아이들은 장미를 삽목한 아이들이에요. 제가 12월 8일 날에 장미를 삽목하였습니다. 겨울에도 저는 장미를 한 번씩 삽목합니다.
삽목해서 지금 잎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제 보면은 잎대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교순에 지금 보이시죠? 이게 잎인데요. 잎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잎이 나오면은 자라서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성공 확률이 높아요. 그렇지만 잎순이 나오기 전까지는 아직까지 성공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지금 녹소토와 강모래 이 두 가지 종류를 이용해서 제가 삽목을 했는데요. 녹소토와 강모래 섞은 아이 한 가지와 강모래만 한 아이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해서 제가 삽목을 하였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아이도 지금 잎순이 다 나왔죠? 이렇게 잎순이 나오고 여기에서 이제 잎이 펼쳐지면은 지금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장미는 뿌리나 위에나 중간 밑에 색상이 검게 변하면은 그 아이는 뽑아버려야 합니다. 실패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 정도는 뽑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비닐을 덮어서 지금 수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속에는 지금 제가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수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비닐을 덮어줍니다. 이 아이는 더블 목마가릿이에요. 더블 목마가렛 분홍빛 나는 아이가 꽃이 예쁘게 피었네요. 이 아이는 제가 삽목한 아이예요. 작년 여름에 삽목을 하였는데 지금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햇빛 잘 드는 창가에 두었더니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지금 이 아이 말고도 또 보험으로 같은 아이 삽목한 아이 여럿이 있습니다. 목마가렛은 여름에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물 잠시만 말려도 이 아이는 훅 가더라고요. 그래서 모주는 가고 지금 삽목이들이 이렇게 살아남아서 예쁜 꽃을 보여주는데요. 이 아이는 좀 목대가 굉장히 연약하죠. 제가 또 외목대로 키운 아이도 있습니다. 외목대로 키운 아이도 있고 또 다른 아이 여럿이 삽목을 해 두었습니다. 삽목을 해 두었는데 이 아이는 지금 같은 아이 외목대로 키운 아이예요. 이 아이는 좀 외목대로 키워서 그런지 대가 조금 튼실해요. 잎도 좀 튼실하고요.
원래는 V자로 두 개 이렇게 흙 속에 묻혀 있는 거를 잘랐습니다. 하나는 잘라서 삽목을 또 하고요. 하나는 이렇게 외목대로 지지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옆에 보이는 토분에 보면은 목대가 3개나 이렇게 올라왔죠. 3개 올라올 때 영양을 좀 많이 줬어야 되는데 영양을 별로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가 굉장히 연약합니다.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이 아이들은 더블 분홍을 합식해서 삽목한 아이들이에요. 지금 여러 아이들이 여기 한 화분에서 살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제가 V자로 두 개 자란 것을 하나 잘라 갖고 삽목한 아이죠. 외목대에 한 아이, 옆 겨순을 잘라서 삽목한 아이예요. 그리고 옆에는 보면은 겨순을 또 따서 작은 아이를 삽목하였죠. 이런 아이들을 쭉 겨순을 따면은 바로 옆에 꽂아도 삽목이 잘 됩니다.
삽목으로 보험용을 꼭 만들어 놓으세요. 오늘은 대부분 사랑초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